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미국이 대중정책 기조를 디커플링 대신 de-risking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탈중국화라는 점에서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반도체를 포함한 첨단 기술 분야에 대한 대중국 투자를 통제하고 있는 상황으로 포장만 다른 탈중국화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무슨 자신감인지 으름장을 놓으며 해볼 테면 해봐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중국이 자체적으로 핵심 반도체 장비를 개발했다며 좋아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 십 년 전 기술로 밝혀지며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반면 한국의 기술은 날로 발전되며 이번에도 세계 최초로 신기술을 공개하며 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고 하는데 극과 극을 달리는 한국과 중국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시작된 탈중국 현상은 좀처럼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오히려 거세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지 세븐 중 유일한 이탈리아의 일대일로 탈퇴 움직임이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최근 기도 크로세토 이탈리아 국방장관은 일대일로에 합류하기로 한 결정은 끔찍한 행위였다며 일대일로 탈퇴 시사 발언을 했습니다. 크로세토 장관은 이전부터 일대일로의 경제적 실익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끔찍한 결정이었다고 대놓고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일대일로에 가입한 이탈리아는 오는 십이월까지 탈퇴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참여기간이 오 년간 자동 연장됩니다. 상황이 이러자 중국은 경제적 이점을 내세워 이탈리아를 붙들려는 노력을 기울이면서 이탈리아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일대일로는 중국과 이탈리아의 협력을 위한 새로운 플랫폼을 구축했다며 경제와 무역, 기업 협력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거뒀다고 자평하며 정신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독일도 최근 중국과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지난달 독일은 최대 교역국인 중국과의 관계를 필수 파트너이자 경제적 경쟁자, 체제의 라이벌로 간주한다는 내용을 담은 대중국 전략을 발표하며 중국과 멀어질 결심을 공표했습니다. 그동안 독일은 중국과 거리두기에 들어간 이유와 달리 중국과 밀착하면서 자국의 경제적 이익만 추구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중국과의 교역 규모를 줄이기로 하는 등 이유의 대중 전략인 de-risking에 대한 지지를 밝히고 친중 정책을 펼쳤던 메르켈 시대와의 결별을 공식화했습니다. 심지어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몽골도 중국에게 뒤통수를 제대로 쳤는데요. 첨단 산업의 필수 소재인 희토류에 대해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몽골이 미국과 손을 잡으면서 희토류에 대한 협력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번 협력 소식은 중국에게 엄청난 충격을 줬는데 그간 몽골이 경제적으로 중국을 의존해왔기에 미국과 손을 잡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사실 몽골은 세계 희토류 매장량의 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십 대 자원부국이지만 자본과 인프라 부족으로 그간 충분히 빛을 보지 못했었습니다. 반면에 미국도 이달 일 일부터 중국이 갈륨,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 통제에 나선 상황에서 몽골의 광물 자원을 직접 공수할 길이 열린다면 천군만마를 얻는 것이나 다름없어 중국만 벙찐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너도나도 탈중국을 가속하고 있지만 최근 중국은 무슨 자신감에서인지 핵심 반도체 장비를 독자 개발했다며 자랑하며 떠벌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현실은 중국의 핵심 광물 독점적 지배에 대한 반감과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는 각국의 노력이 잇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핵심 광물 자원 분야에서 대중국 의존도를 줄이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중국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리튬, 코발트, 희토류 원소의 주요 생산국인 호주는 이천삼십 년까지 주요 광물 분야에서 세계적인 생산국이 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 가공 능력에서 뒤처지고 있는 중국과의 격차를 줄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겁니다. 그런데 전 세계 각국의 이런 탈중국 현상은 비단 광물자원 분야에만 국한된 게 아닌 중국이 민감해하는 반도체 분야를 향해서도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앞서 이천십구 년 네덜란드 정부는 자국업체 에이에스엠엘의 초미세 반도체 공정 필수 장비 이유브이 장비의 중국 수출을 규제한 바 있는데요. 그리고 올해 삼월에는 그동안 수출을 허용했던 디유브이 노광 장비에 대한 규제를 구월부터 시작할 거라고 예고하면서 중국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앞으로는 디유브이 노광 장비를 중국으로 판매할 경우 네덜란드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데 사실상 수출 승인이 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일본도 반도체 장비 이십삼 종 수출 규제안을 내놓으며 중국 수출 규제에 나섰는데요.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의 수출 규제 대상에는 첨단 반도체 생산에 필수적인 이유브이 노광 장비 관련 설비와 쓰리디 낸드 플래시 생산에 사용되는 식각 장비가 포함됐습니다. 규제는 지난달부터 시작됐는데 일본 기업이 우호국을 제외한 나라에 해당 품목을 수출하려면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별도의 국가를 지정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중국을 겨냥한 규제 조치로 일본 역시 미국 요청으로 대중 반도체 규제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미국의 강력한 수출 통제 정책에도 불구하고 최근 중국은 자국 반도체 기업이 자체 기술로 핵심 장비 개발에 성공했다며 엄청난 환호성을 터뜨렸지만 정신승리에 불과했는데요. 실제로 중국이 개발했다고 자화자찬한 기술이 십 년 전 구형 반도체인 것으로 밝혀지는 등 아직까지 일부 반도체 제작에 쓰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평가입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반도체 기업 상하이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가 연말까지 백 퍼센트 중국 기술로 개발한 이십팔 나노 디유브이 노광 장비 에스에스에이 팔백 다시 십을 고객에게 인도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노광 장비는 반도체 원재료인 웨이퍼에 미세한 회로를 새겨넣는 데 쓰는 핵심 장비로 미국이 최첨단 반도체 장비 수입을 막자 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겁니다. 실제로 중국이 이런 사실에 대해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으며 중국 기업들도 이십팔 나노대 반도체 생산량 확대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파운드리 일 위인 에스엠아이씨는 베이징, 선전, 상하이, 텐진 네 곳에 이십팔 나노 공정의 제품을 생산하는 신규 생산 라인 구축에 돌입했는데 중국 내에선 중국산 이십팔 나노 장비가 양산되면 반도체 산업에 활기가 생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십팔 나노는 이천십일 년부터 상용화된 구형기술로 미래기술과 직결된 십 나노 이하 첨단 공정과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아직까지 이십팔 나노가 자동차, 무기, 파이브지 등 반도체 제작에 사용되고 있다곤 하지만 사실 큰 의미는 없으며 결국엔 중국의 주요 반도체 굴기 프로젝트가 다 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마저도 미국이 이유와 손잡고 중국의 구형 반도체와 관련한 새로운 규제 도입을 논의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하면서 물거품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여기에 더해 최근 미국이 반도체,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과 관련해 미국 기업의 대중국 투자 금지 제한 조치를 발표하면서 결정타를 날려버렸습니다. 이번 조치는 오래전부터 예고된 것이지만 중국이 반도체 소재 갈륨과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미국이 맞받아친 거라 중국 옥죄기가 더 거세졌다는 평가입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중국이 미국의 자본을 활용해 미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첨단 기술을 개발하는 걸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게 됐는데요. 이렇듯 중국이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가운데 최근 한국 반도체 업계 상황은 중국과 극과 극을 달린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승승장구 중입니다. 실제로 최근 삼성의 삼 나노 공정 수율이 티에스엠씨를 역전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파운드리 분야까지 삼성이 싹쓸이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최근 증권업계에서는 삼성의 초미세 공정 수율에 대해 사 나노 공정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이르렀다고 주장하며 티에스엠씨를 거의 다 쫓아왔다고 밝혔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사 나노 공정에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율로 오랜 기간 강세를 나타냈는데 그 뒤를 따르던 삼성이 거의 근접한 수준으로 따라잡은 겁니다. 특히나 최신 공정인 삼 나노의 경우 삼성의 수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에 이르면서 현재까지 알려진 티에스엠씨의 수율을 제치며 자리를 탈환했는데요. 더군다나 삼성은 이제 일 점 사 나노 양산 계획도 반도체 업계 내에서 가장 빠릅니다. 실제로 삼성은 올해 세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 개발 및 양산을 시작한 데 이어 이천이십칠 년에는 일 점 사 나노 공정을 도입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삼성의 반도체 기술 초격차 경쟁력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면서 티에스엠씨와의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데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백이십일 단 포디 낸드 샘플을 공개하며 그야말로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반도체 업계 최초로 삼백 단 이상 낸드 개발, 양산에 나서기로 하면서 또 세계 최초 기록을 세운 건데요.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지난 팔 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미국에서 개막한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행사 플래시 메모리 서밋 이공이삼에서 삼백이십일 단 일 테라바이트 티엘씨 포디 낸드 플래시 개발 경과를 발표하고 샘플을 공개했습니다. 이날 발표한 삼백이십일 단 일 테라바이트 티엘씨 낸드는 이전 세대인 이백삼십팔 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대비 생산성이 오십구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데이터를 저장하는 셀을 더 높은 단수로 적층, 한 개의 칩으로 더 큰 용량을 구현할 수 있어 웨이퍼 한 장에서 생산 가능한 전체 용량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작년에 열린 에프엠에스 이공이이에서 세계 최고층 이백삼십팔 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티엘씨 포디 낸드를 공개했었는데 이번에 적층 한계를 다시 돌파해 반도체 업계를 깜짝 놀라게 한 겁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양산 중인 현존 최고층 이백삼십팔 단 낸드를 통해 축적한 기술력으로 삼백이십일 단 낸드 개발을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삼백 단대 낸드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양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삼백 단대 낸드 시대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처음 열게 되면서 차세대 시장 또한 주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더해 이번 플래시 메모리 서밋 이공이삼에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차세대 메모리 솔루션을 대거 공개하며 전세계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반도체는 역시 한국이 주도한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삼성은 생성형 에이아이 등 고성능 메모리를 집중 공략했는데 이번에 공개한 피엠 나인 디쓰리에는 여덟 채널 컨트롤러 기반 피씨아이이 오 점 영 데이터 센터용 에스에스디로 업계 최고 성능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삼성에 따르면 이전 세대 제품보다 이미스기 성능이 두 배 향상돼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 더 빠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차세대 낸드 솔루션 제품인 피씨아이이 오 세대 인터페이스를 적용한 기업용 에스에스디와 유에프에스 사 점 영도 소개했는데요. 챗지피티로 촉발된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성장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저장하기 위해 요구되고 있는 고성능, 고용량 메모리 수요를 겨냥한 겁니다. 이런 상황에 세계 반도체 시장의 업황이 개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까지 더해졌습니다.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세계 반도체 매출이 전분기보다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하반기에도 반등세를 유지해 이런 상승 흐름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은 에이아이 시대가 요구하는 반도체 시장 이니지를 주도적으로 선보이며 혁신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반면에 중국은 끝없는 추락을 보이고 있어 한국과의 기술 격차가 앞으로 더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